안녕하세요. 모둠초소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인간관계에서 친구가 많은 게 좋은가, 아는 사람이 많은 게 좋은가에 대해서 제 생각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일단 친구가 많으면 주위의 사람들이 북적북적하고, 그 다음에 또 결혼식에 사람이 많이 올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야, 친구가 많으면 되게 좋다, 그리고 인기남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. 저의 경우에는 친구가 왜 필요한가를 봤을 때 결혼식의 하객 수가 이 마음에 걸렸기 때문에 친구가 많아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 외에도 인맥이 많으면 좋다, 그렇게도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겠죠. 인맥이 많으면 연줄을 타고 성공을 할 수 있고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일단 제 경험을 보면은 저도 이 인맥을 많이 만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었고, 말씀드리기 전에 제 나이는 30대 후반입니다. 각종 모임, 동창회 등등, 이렇게 동호회 등등에 많이 참여를 했었어요. 그런데 제가 거기서 느낀 거는 인맥이 많고 친구가 많으면 이게 이 사람들이 돈 안 빌려달라고 하지 않으면 다행이에요. 많으면 많을수록 그럴 경우가 많아진다. 돈 빌려달라고 할 경우가 많아진다. 그리고 다단계에 와달라, 아니면 자기 결혼식에 와달라. 그리고 이 결혼식에 와달라고 한 사람들은 대부분 내 결혼식에는 안 옵니다. 그냥 안 오고 돈만 보내고 말고, 혹은 돈도 안 보내는 경우가 있죠. 이 결혼식에 와달라고 할 때 이 사람들의 표정은 아주 친절한 친구, 둘도 없는 친구같이 표정을 지읍니다. 하지만 결국에는 내 결혼식 안 와요. 그리고 이 아는 사람이 많으면 어떻게 됩니까? 이게 좋은 아는 사람이면 괜찮은데 또 이 아는 사람이 많다 보면은 꼭 불순한 뭐 나쁜 사람들이 있어요. 뭐 그걸 제외하더라도 내 시간이 들어갑니다. 이 아는 사람이 설령에 뭐 어떤 야구장에 가자고 했다, 축구장에 가자고 했다. 그러면 나는 내 개발할 시간을 그 사람들이 하자는데 뺏기는 거죠. 어디 전시회에 가자고 했다. 그러면 다 뺏기는 거예요. 내 개발할 시간을. 그래서 뭐 이 사람들이 수영을 가자고 했다. 수영 배우자. 그러면 수영은 배우겠지만 나의 성공을 위한 시간은 줄어드는 거죠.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특정 종교에 가자고 했으면 나는 그 종교에 가서 믿는 척 해야 되는 그 시간이 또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뭐 그 종교 가서 돈도 줘야죠. 그러면서 나를 위한 시간은 자꾸 줄어들게 됩니다. 그래서 발전이 더디고 이 세상에서 더욱더 중요한 인재로 내 자신을 개발할 수 없는 거죠. 이거는 곧 돈하고도 연관되는데, 이렇게 된다면 나는 내 돈을 벌 시간이 줄어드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인맥은 핵심만 만들어라. 그리고 뭐 결혼식 하객을 위해서 인맥을 만들었었다면 그럴 필요 없다. 하객은 핵심만 만들어라. 3명에서 5명 정도가 오케이. 그리고 이 인맥 만들러 다니고 종교에 가고 모임에 가고 수영하러 가고 축구하러 가고 하는 그 시간에 자기의 능력을 개발하면 중요 인맥은 이 내가 내 능력을 개발해서 그것을 사회에서 보여줬을 때 중요 인맥은 노력 없이도 생깁니다. 그냥 따라와요. 내 곁을 떠나지 마라. 그리고 전화도 자주 오고. 그렇기 때문에 내 시간을 소중히 자기 개발하는 데 써라. 무엇을 위해서? 내 자신을 위해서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와 유사하게 우리 사회에서 보면은 오지랖이 되게 넓은 사람이 있어요. 이 말은 이것도 상관하고 저것도 상관하고 저것도 상관하고 뭐 별것을 다 상관해요. 그리고 그의 참견을 엄청나게 하고. 하지만 이 오지랖 부리는 사람들의 특징은 뭡니까? 뭐 참견은 되게 많이 하지만 정작 자신의 일에는 실수가 많다는 게 이 오지랖퍼의 특징입니다. 그래서 이거 상관 저거 상관 어디 가고 뭐 하다가 자기 일에는 실수가 많아요. 그래서 실수가 많으면 어떻습니까? 조직에서, 회사에서 실수가 많다면 한 번, 두 번, 세 번 쌓이면 야, 이 사람 안 되겠다, 아웃, 내보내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지랖 적당히 부리시고 자기 자신에 집중을 하고 자기 일에 실수 없이 하도록 노력을 합시다.